아, 모닝 그거 구난 하나 한 시간 마비돼 버리니까 평택호 김밥 갖다 줄 것도 못 갖다 주고, 그 다음에 또 포터 어, 전복 직전으로 빠진 게 또 떨어진 거야, 덕목리 쪽에. 아이고 참, 구난 해드렸는데 또 빠뜨려서 또 해줬지. 그 다음에 강형님 전화했더니 길이 많이 밀려있다 그러더라. 어떻게, 알았습니다. 벤츠 타이어 터진 거 스페어 없는 거 견인해서 오거리 갖다 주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에쿠스 에쿠스 엔진 부들 두들 덜 덜 덜 덜 덜 한다는 거 냉각수 없이 탔대나 뭐 했대나 서비스로 옮겨드린다 했어. 일단은 숙성리 가실래요? 여기 안중에 블루엔지 갈래요? 블루엔지로 가신다. 오케이. 그럼 거기 숙성리로 갔으면 내 시간 많이 뺏겼을 건데 바로 그 다음에 제네시스 다 어, 대형차다 보니까 셀프차로 가야 돼, 세 개. 그거 딱 속전속결로 두 개 삼십 분 안에 끝내고, 맞아 그거 해서 삼, 사십 분 안에 다 해결하는 걸로. 다행히도 시간을 좀 여유있게 다 삼십 분씩 잡아주셔가지고, 아, 마지막 외국분도 좋으신 분 만나서 시간을 여유있게 주셨습니다. 포승으로 가신다 그래서 그거를 delay 시키는 쪽으로. 일복 터졌네, 일복. 그럼 지금 한번 돈 계산 해볼까? 잠깐 요 한 시간 마비되고 요거 해서 총 세 시간 견적 잡았고, 요거 지금 토요일 일요일은 구난 한 삼만 오천에 사만 원 돈 나오거든. 그럼 두 개. 근데 저 모닝이 제일 힘들었어. 내 차도 빠졌거든. 그 내 차도 다른 차로 밧줄 육 미터 묶어서 다른 승용차로 살짝 당겨달라 해서 같이 해서 나오고 나서 삼십 미터 펼쳐서 당겼어. 수고했다고 오만 원 주시더라고. 원래는 이 추가 요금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받을 수가 있는데 어쨌거나 오만 원 주셔가지고 감사히 잘 받고 왔고, 저 오토바이 위험하다.
포터, 포터도 전복 직전인데 추가 요금 없이 빼내드렸어. 선배님의 삼촌이신가 그래. 그 다음에 또 뭐 있냐? 결론 그 오만 원, 오만 원, 십만 원 요거 또 원거리야 또 십오 킬로미터, 둘 다가 십오 킬로미터가 제일 먼 곳에 구난이 두 개가. 결론은 십오, 십오만 원 벌은 상태에서 요거 지금 세 대를 견인해야 될 거 그거 다 오만 원씩만 잡아봐. 셀프 차는 만 원씩 더 주거든. 오만 오천 원 돈이 되는데 그냥 오만 원씩만 잡아. 십오만 원에다가 저거 십오만 원 얼마야? 삼십만 원. 세 시간 동안 삼십만 원 벌은 거야. 내가 과거에 하루에 삼십 개 내지는 사십오 개를 처리했는데, 음, 그냥 사십오만 원 하루에 버는 게 한 삼십오에서 사십오만 원을 벌었는데, 아, 그 미팅 이공삼공에서 그 삼만 원에 그, 야, 하여간, 하여간 결혼생활 그 육 년은 나한테는 그냥 울면서 살았어, 아이가. 이혼하고 이제 오, 육 년 동안 간신히 돈 벌어서 이제는 다시 이렇게 세우려고 그랬는데, 고맙게도 이제 또 잊을만 하면 전화오고, 이제 시집 갔으면은 미국에서 잘 살 것이지, 사람을 갖다가. 아, 내 그 트라우마 때문에 그냥 앞으로는 내 인생을 위해서만 살기로 했어. 어, 근데 지금은 너무 억울한 거야. 갑자기 때려치면. 어, 나도 한때는 이런 일을 했었다. 왜 하루에 이삼백 개가 쏟아지는데 그거를 자기 기분 승질난다고 세상에 일 못하게 하고 마비시키고 때려부시고 엔진을 부동에 뻗어놓고 내 카센터 완전히 다 병신 만들어 놓고 빌라를 얻어놓으면 빌라를 때려부시고, 어, 경찰 부르면 그때서야 정지는 한, 누구도 말려줄 부모가 없어. 후레자식, 애비애미도 없이 큰 것처럼 후레자식처럼 막 때려부시는데 결론은 카센터 이 보험 서비스만 때려치래. 삼 년 차 때 그렇게 했다? 어머, 처가살이를 구미 가서 처가살이를 석 달하고 그러니까 다시 돈 벌어오래. 세상에 오륙백십 그렇게 빨아먹다가 나보고 어, 다시 벌어오라? 일은 못하게 하면서 내 돈 다 말, 말라가게 해버리고서는, 하, 매출액이 천오백인데 그걸 알바비로 메꾸랴. 그럼 내 땅 안 팔고 배겨? 팔아가지고 그걸 다 메꿨다? 정신 차리겠지, 정신 차리겠지. 야, 어디서 진짜 굴러먹다 온 개벽다구 와가지고 세상에. 내가 지금은 내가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그때는 진짜로 울면서 살았어.
누가 인정해 줄 거야? 그래. 그럼 나는 내가 이렇게 힘들게 일었었다는 거를 찍어둔 다음에 딱 삼 년이야. 삼 년 후에는 내가 이거를 놓겠어. 갑자기 간두면 안 되기 때문에 정신을 좀 뺏어줄 수 있는 쪽으로 좀 뺐고, 그게 이 카이트요.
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.
내 정신을 좀 뺏어줄 수 있고 몸이 건강해질 수 있는 게. 아, 그 트라우마를 없앨 수가 없어. 근데 물속에 처박히면 내가 살아야, 살으려면 수영을 해서 나와야 되니까 이만한 게 없어. 그걸 좀 잊게 해줄 수도 있는 게 그거. 하, 내가 삼사십 개를 나가면은 그게 십분의 일만 내 단골로 내 가게로만 와도, 아, 진짜로 내 인생을 여기서 접어야 되나 너무 억울해. 지금도 솔직히 말하면 내 차 열 대가 세워져 있어. 그때 그 십 년 동안 잃어버린 십 년 동안 그 내 차 열다섯 대 세워져 있고 그거 유지비 돼가면서 생활비 오륙백씩 돼가면서 알바비 줘가면서 삼만 원에 누가 이 먼 곳을 구난하러 가. 그럼 나는 오만 원, 십만 원 줄 테니까 가서 해달라고 구걸하는 수밖에 없어. 하나 도움을 받으면 열 개를 더 줘야 돼. 레카들은 똑같은 시간대는 똑같이 바쁘거든. 운전면허증 있는 와이프 한 명만 있으면 내가 갈 수 있는데 이거 가주실 수 있습니까? 이렇게 하는 거하고, 형님 나 와이프가 내가 나 지금 때려부시고 있어요. 나 좀 도와주세요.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열 개 더 줘야 되는 거야. 석찬 형님이 나 안 도와줬으면 진작에 망했지. 그래서 형님이 나 긴출 달라 그러면 형님한테 주겠다는 거야. 어, 다, 어, 아. 근데 형님은 싫다고 그러니까 원래 보험 서비스가 이게 진짜 힘든 거거든. 야, 진짜로.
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.
어디서 천오백을 버냐 한 달에. 어? 허리에 핀 박은 여섯 개를 박은, 야, 정비기사 둘까지 있었고 이제 내가 그걸 다 혼자서 하고 있었는데 이제 운전면허증 있는 와이프만 한 분만 존댓말하면서 도와주실 수 있습니까 했는데 그렇게 어, 삼 일 만에 장모님 보 만나게 하더니 한 달 만에 동거 들어가더니 혼인신고 확 해버리는 거야.
약 오백 미터 앞 신호위반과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 뒤로는 말을 놔버리고선 세상에 장인을 그 자기가 맞았다고 십 년을 도망다니다 장인이 또 그 한 달 만에 돌아가셔 버렸어. 그러니 그걸 때려부시는 그 망나니를 누가 잡아줄 사람이 없는 거야. 아, 나 진짜 그거 생각하면은 진짜 지금 미국으로 시집 갔긴 오, 육 년 동안 내가 그렇게 다 돈 다 빨려나가고 이제 내가 빨릴 게 없으니까 이제 바로 다른 남자한테 빨대 꽂아버리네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럼 거기서 왜 하면 되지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왜 사람을 갖다 오륙 개월에 한 번씩 괴롭히냐고. 아유, 진짜로.
아휴, 그 트라우마를 없애기는 힘들고 그래서, 야, 술 담배도 안 하는 내가 그걸 겪었으니 내가 진짜로. 김밥은 여기다 두면은 상할 것이고. 아이고 씨. 지금 견인 세 개. 맞아, 한 시간만 고생하면은 삼십만 원을 버는데 요 세 시간 동안, 어? 이렇게 쉽게 버는 것도 없다고. 근데 이건 기술이니까. 근데 내 차들이 지금 저쪽에 세 개 지금 여기에 이 차도 내 거, 카센터에도 세워져 있고. 나는 경영을 해야 되는데 그, 그, 그 못된 마누라 하나 잘못 만나가지고 진짜 내가 다 세워놔 버리고 집 져버리고 포기한 거 아니야 지금. 근데 다시 하기는 힘들어. 그럼 색식감게 와이프가 또 누가 있다고 쳐. 근데 나 막, 아, 그지, 똑같이 작업 이제 하기 싫어. 왜? 노는 맛을 알았거든. 내가 왜 죽으라고 일만 하고 사냐고. 현덕 순찰 때, 순찰 때도 한 사 년 넘게 다녔었지. 차라리 그런데 봉사활동하고 다니면서. 지금 어디로 가야 돼? 직진. 음. 이 운전이 되게 위험한 거라고 이게. 아, 저 생각만 하면 그냥 산꼭대기로 핸들이 산꼭대기로 가 그냥.